아, 예, 알겠.
진짜로 갈게요. 뭐 아니 내가 뭐 간다는데 뭐 얼마나 좋아. 내가 자기한테 외식도 한번 안 시켜줬는데 한번 외식 시켜드려야지. 손, 손님한테 내가 많이 갔는데 결혼식 내 결혼식에 진짜 문자가 왔더라니까. <laughs> 너무 좋아. 되게 좋아하던, 되게 좋아하던데요? 되게 반, 거기서 보니까 되게 반갑던데? 돈만 주고 나올게요.
네? 아, 아니에요.
뭐, 뭐, 잔뜩 먹지 않을 테니까. 신부측 하객으로 갈게요. 돈 줄라고. 그러니까 뭐 결혼식 때도 가니까 뭐 에이에스 안 해줄까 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걱정 안, 안 해도 되지. 결혼식에도 가는데 아니 설마 에이에스 안 해주겠어? 아까 그 아저씨는 중고 샀는데 이 년 지났는데 그냥 해달라 그래. 내가 짜, 짜증난 거야 내가.
아, 그래요?
중고 샀는데 무슨 이 년 했는데 뭐 폐차 때까지 폐차 때까지 뭐 그냥 봐달라고? 뭘 그냥을 봐줘 내가. 아예 돈 주면 봐줄게 돈 주면 그랬어 내가. 그 얘기했지 뭐 돈, 돈 줄 테니까 봐달라 이거지. 뭐 그냥 봐달라고 하겠어요. 강남 부자 아저씨인데. 그래서 하는 얘기가 참 명언이네. 복지는 좋은 거라는데. 복지는 다 삼촌 돈이에요. 삼촌 돈 내가 쓰는 거예요.
아, 네.
복지는 좋은 게 아닙니다. 그거는. 난 싫어요. 아, 왜 이렇게 복지를 좋아해 사람들이. 아 진짜. 그지야. 왜 이렇게 복지를 좋아해. 그것도 공짜 뭐 공짜 복지 이런 거 하나 싫어나 그런 거. 손님차 모하비 공짜 태워줘요 이거랑 똑같은 거지. 싫어 나는. 그리고 이렇게 일할 때 이렇게 좀 깔끔하게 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제발 좀. 이게 아까 이렇게 일하면은 진짜 뭐 배우겠어요. 그, 그런 분들한테. 안 그래요? 이렇게 일해야지. 뭐 했대?
손님 뭐 했대요? 그때 의심 안 하고 왜 오늘 의심하는 거예요? 그때 좀 의심하지 제대로 한번.
아, 그때요?
와.
아니, 뭐 의심할 뭐 그게 아니에요. 의심하는 게 아니고
응. 걱정하는 거죠. 그때, 그때 진짜, 아, 진짜 만약에 지금 이렇게 해서 쳐다봐서 부산대로 아마 일 똑바로 잘했을 거야, 그렇죠?
뭐 그렇겠죠.
아, 어떻게 그렇게 일을 하냐, 어떻게. 아니, 안 뜯고 일을 해, 어떻게 해? 어? 아이, 진짜. 미친놈들. 근데 그거 알아요? 블랙박스 가게에서 열 명 중에 두 명이 이렇게 하는 게 열 명, 여덟 명이, 여덟 명이 있다고, 있다고 일을 해요. 여덟 명, 여덟 명이.
아, 그래요?
그게 문제야. 그리고 우리나라 화장품이 되게 유명하더라고요, 보니까. 일본 아직, 일본, 뭐, 일, 일본 거 뭐, 또는 또 뭐, 저기 뭐, 어디 중국제 거 이런 거 처발랐다가는 얼굴이, 그거 알죠?
수출도 해요.
부작용 난 거. 어? 알아? 옛날에 한번, 한번 일본에서 한데 무슨 쇼 호스트가 뭐, 이 처바르고 했는데 그거 잘못되고 좆돼버렸잖아. 근데 우리나라 거는 끝내줘. 내가 주, 내가 즐겨 쓰는 게 동인비, 참좀 뭐 이런 거.
동해. 저희도 화장품을 제조를 다 한국에서 하거든요.
아,
네. 공장이 저기 성남 분당 그쪽에 있어요.
아, 이재명 동네. 이재명 동네면은 지원 많이 해주나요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어, 어. 자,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, 이렇게 해. 어, 막 잠깐 지랄맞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순정처럼 순정 테이프 갖다가 딱 해서 이렇게, 어, 이렇게 쫙 깔끔하게 이런 게 작업 과정이 중요한 거야. 예. 응. 자, 잡아줘. 에이. 서울은 박원순 거, 어? 경기도는 이재명 거, 대한민국 문재인 거. 참나 서로 복지 못해서 안 달랐어. 아유, 어? 왜 돈 주니까 좋아해? 나 참 이해가 안 가네. 어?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마무리, 이제 이 마무리되는 부분이 선이 이렇게 안 보여야 돼요. 음, 아까 그렇게 하면 그냥 그거는 그냥 아, 그냥 개돼지 같은 새끼가 일을 했구나 보시면 돼요, 그냥. 예. 똑바로 해야지 일을. 물론 그렇게 해도 뭐 차는 문제가 안 생기는데 일단 꼴 보기가 싫잖아요. 그래서 싫다는 거 선이 씹혀버려요. 그럼 나중에 이제 또 속을 새기면 또 원인 찾느라.